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안 올 줄 알았는데 오늘 드디어 세계 일주를 떠나게 됐습니다. 에휴, 여기 있어야겠다. 지금 수속을 모두 마쳐놓은 상태고요. 이번 여행 일정을 좀 간단하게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인도네시아 발리입니다. 그렇게 해서 먼저 동남아를 쫙 돌 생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서남아시아로 이동을 할 생각이에요. 서남아시아라 하면은 네팔하고 인도죠. 중앙아시아로 가서 중앙아시아를 좀 돈 다음에 중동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이제 아프리카까지 돌진 않을 거고, 이제 아프리카는 이집트 정도만, 이집트 정도만 그냥 간단하게 찍먹을 할 생각이고, 이제 이집트 갔다가 유럽 가서 유럽 쫙 돌고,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 통해서 귀국하는 게 지금 현재로서 제 계획이고요. 이 정도 루트만 짜놓고 지금 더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 이게 여행이란 게 어쩔 수 없이 변수가 생길 수밖에 없고, 그래서 계획을 오히려 짜두면은 힘을 두 번 빼는 거잖아요.
탑승권 여기 찍어주시고 이름만 알려주세요.
그 송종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은 이제 비행기 안에서도 와이파이가 가능한가 봅니다.
To the Morning Magazine in your seat pocket.
이 국가는 개빡셌다. 큐알코드만 두 번을 발급받아야 됩니다. 여기도 동남아는 동남아다. 오토바이 진짜 많다 그냥. 오, 외관 깔끔해. 이거는 아, 여기다 할까? 이거 여기다 놔두고 가져가지 마라. 오케이, thank you. 얘네도 자체통인데.
Good.
Good. <laughs> Okay, let's go.
Let's go.
이제 롬복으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이제 숙소 사장님한테 좀 여쭤봐갖고 거기까지 가는 택시를 그냥 본인 이제 친구 연줄을 통해갖고 예약을 해주셨습니다. 우기라더니 비는 하나도 안 오고 날씨 딱 좋네. 기사님 겁나 하이 텐션이네. 근데 그도, 그것도 그럴만한 게 내가 장거리 뛰었고 삼만 원 벌어들였어. 지금 아저씨가 겁나 밟아갖고 시간이 두 시간이나 남아버렸는데 밥이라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래. 안 매운 볶음면 맛. <clears throat> 아, 괜찮아요. 나 롬복 여기다 들어왔는데 맞겠지? 얘네 체계를 잘 모르겠어. 얘는 제대로 가겠죠?
진짜 쉽지 않다.
그래도 결국에 관광지화가 됐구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에이, 다 오자마자 택시 외국인이네. 씨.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here. 네. 지금 뭔가 그랩보다 싸갖고 부르 같이 가자고 하긴 했는데 뭐 나중에 바가지 씌우진 않겠지. 계속 물어봐야겠다.
My name is Aji, brother.
아집?
Aji.
아지. Okay.
Ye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My name is 종현.
Chuyan.
종현, yeah. Oh, nice pronounce.
Okay. No, Chuyan. Do you want?
Yeah.
I save. I I give you my number. I save you number.
Mhm.
When you want to go there, maybe make the program one day.
Mhm. Mhm. 아저씨 영업 잘하시네. 어디 가냐 물어보고 바로 그냥 투어사 연계해준다 그러고. 이거 너무 좋은 데를 예약을 해버린 것 같은데. 여기가 일 박에 한 이만 원 정도 했습니다. Oh, how can I turn on the light? 아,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Terima kasih. 냄새는 좀 나는구만. 뭐 이 정도면 뭐. 여기 에어컨 어딨어? 이런 씨, 에어컨 있다 해갖고 여기 왔구만. 야이씨. 그래, 여기는 그냥 풍경 원툴이구나. 이거 뭐야 이거? 의자도 젖어 있어갖고 앉기도 뭐하고. 어쨌거나 오늘 하루 종일 걸려갖고 드디어 롬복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이제 좀 제대로 돌아다녀 볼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